얘들아, 오늘은 옆에 친구랑 이렇게 인사 나눠볼 건데 뭐라고 인사 나누지? 시작.
네가 내 곁에 있어서 참 다행이야.
어, 참 다행이야. 자, 우리 양쪽 옆에 앞에 있는 친구들이랑 같이 이렇게 인사 나누세요. 네가 내 옆에 있어서 참 다행이야 하고 인사 나누세요. 시작. 얘들아, 여러분과 함께 예배할 수 있어서 여러분 때문에 행복합니다.
저도 선생님이 계셔서 행복합니다.
얘들아, 사랑해.
네.
아, <laughs> 힘내. 자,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힘이 나는 하루를 살아가길 소망해요. 아멘. 자, 얘들아, 이제 날씨가 점점 더 더워지고 있어. 어때?
많아요.
어? 화나? 더워서 화가 나? 더워서 어때?
화상
그냥 그래요.
화상 조심? 왜 때문에? 너무 탈까봐?
이것 때문에.
응. 우리 이미 많이 탔잖아.
그러네. 두어이 때문에 나 이미 선이 있잖아.
화상 입었어요.
어, 이미 많이 탔잖아. 그러니까 더 태워야지 선이 없어지지 않을까? 어, 빨리 태워야 선이 없어지지. 이렇게 다.
근데 많이 사라지는데.
그치, 이제 슬슬 많이 사라질까. 근데 여름에는 태우고 겨울엔 이제 다시 그 경계선을 없애면 돼. 근데 얘들아, 점점 더워지잖아. 점점 더워지면, 점점 더워지면 여러분 기분이 어때? 기분이가?
짜증나요.
왜 짜증나?
불쾌지수 올라가서.
불쾌지수가 왜 올라가는 걸까?
더우니까요.
더우니까. 내 몸이 자꾸, 나 안 그래도 뜨거운데 열기마저 뜨거우니까, 그치? 땀도 나고. 선생님이 요즘 이렇게, 선생님, 그, 너네 그런 기분 느껴봤어? 숨을 쉬었는데 숨이 콕 막히는 느낌? 삼 층은 굉장히 덥거든? 이 층보다 삼 층이 훨씬 더운 거 알지? 일 층보다 이 층이 덥고 이 층보다 삼 층이 더워. 알아? 몰랐지? 삼 층은 옥상 바로 밑이라서 엄청 덥거든. 근데 어느 날 아침에 사무실에 문을 열고 딱 들어갔는데 숨이 콱 막히는 거야. 왜 때문이야? 너무 더워서. 얘들아, 이제 우리가 팔월 달까지 못해도 구월 달까지는 계속 이 숨막히는 더위와 함께 살아가야 되는데, 여러분, 이 숨막히는 더위 속에서도 내 친구가 내 옆에 있어서 참 다행이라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이 숨막히는 더위 속에서도 내 친구가 있다는 게 얼마나 소중해. 기아 아니야. 그렇죠? 맞아요? 함께 살아가는 내 친구가 있다는 건 참 소중한 겁니다. 아멘. <laughs> 자, 얘들아, 오늘은 선생님이 질문을 한번 먼저 해볼게. 여러분, 펜트하우스 봤어요?
안 봤어요.
펜트하우스 봐본, 본 적 있는 사람?
일기 일화만.
아, 일기 일화만. 그럼 펜트하우스가 어떤 내용으로 이야기가 전개가 되고 있는지는 들어봤어요? 그 너네 짤도 안 봤어? 응, 짤도 안 봤구나. 그래. 근데 이게 십구 세 미, 그, 그거, 더, 등급이 십구 세더라고. 그러니까 우리 중에 볼 수 있는 사람 몇이 되지 않는 건 맞지만, 이 펜트하우스라는 요즘 드라마가 지금 몇 기까지 나왔어? 삼 기가 시작이 됐어. 그런데 얘들아, 오늘 왜 이 펜트하우스 이야기를 하냐 하면, 펜트하우스가 뭔지는 알아요?
펜트하우스 하우스.
그래, 집이야. 집인데 펜트하우스가 어, 뭔지 알아요?
비싼 집.
비싼 집. 그냥 비싼 집?
드라마.
아, 드라마 이미 끝났어. 드라마 얘기 아까 했어.
비싼 집인데 어떤 비싼 집인지 알아?
최고로 비싼 집.
최고로 비싼 집. 제일 좋은 아파트 어디 있는 거?
꼭대기.
어디에 있는 거?
아, 아,
꼭대기에 있는 거. 어, 꼭대기에 있는 거. 그러니까 전망도 다 보이고 이 꼭대기에 산다라는 건 뭐의 상징이야?
아,
부의 상징이야. 부의 상징이란 말이야. 자, 이 펜트하우스라는 드라마가 이렇게 이렇게 전개가 돼. 사람들이 모두 펜트하우스에 가고 싶어 하는 거지. 근데 이 펜트하우스를 차지하기 위해서 너가 다치건 내가 다치던 상관없어. 모두 다 높은 자리 펜트하우스를 가지고 싶어 해. 그래서 이 펜트하우스에 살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이제 치고받고 싸우는 드라마지. 그런데 여기에는 이 어른들의 이야기만 나오는 게 아니라 누구의 이야기도 나오냐면 이세들의 이야기도 나와. 근데 얘네들은 다 어딜 가려고 그래?
서울대.
서울대 음대를 가려고 그래.
한 명? 두 명?
저주 하나
저 중에, 여 중에, 그러니까 얘네가, 얘네 실기가 당시에 몇 명 뽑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우리나라 현재 그 실기 시험장에 가면 한 몇백 명 모였는데 몇백 명 중에 몇 명 뽑아?
한 명?
음, 뭐 많이 뽑으면 열 명, 적게 뽑을 때는 다섯 명. 선생님이 음대 준비할 때는 선생님 악기 파트는 한 학년에 한 명 이상을 뽑지를 않았어.
어떤 거 하시는데요?
안 가르쳐 줄 거야.
저 플룻 준비했는데.
어, 진짜? 어, 한 명밖에 안 뽑아. 플루스는 한 명밖에 안 뽑거든. 진짜 많이 뽑아야 두 명. 앞에 선배들이 둘이 다 졸업을 했을 경우. 그러니까 선생님 자리는 티오가 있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그러니까 경쟁이 심해, 심해, 심해?
심해요.
매우 심하단 말이야. 정말 심해. 이게 입시 현, 입시장에 가면 진짜 숨소리 하나도 다 뭐야? 점수야. 내 숨소리 하나도. 그러니까 긴장이 돼, 긴장이 돼, 완전 긴장돼? 야, 내 자리는 한 명밖에 안 뽑는 자리란 말이야. 근데 성악하는 애들도 자리가 그렇게 많진 않았나 봐. 왜냐하면 얘네들이 매일 어디에 가려고 싸워?
서울.
서울음대를 가려고 싸우는 거야. 그 얘네 그 그래서 자기들 나름대로 계속 모든 방법, 지난주에 얘기했던 정말 계략이라는 걸 엄청 짜는 거지. 그래서 쟤를 어떻게 하면 떨어뜨릴 수 있을까? 쟤를 어떻게 하면 떨어뜨릴 수 있을까? 서로 뭐만 하기 바빠? 어, 목표를 위해서라면, 내가 가고자 하는 목표를 위해서라면 어떤 짓을 해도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얘들아, 이렇게 사는 삶은 행복할까? 이렇게 사는 삶은 즐거울까? 있잖아, 그 악기를, 그러니까 음대를 가려고 준비를 할 때는 보면 오로지 누구만 봐야 돼?
나마.
오로지 나만 생각해야 되는 거야. 내 친구가 아프던, 내 친구가 오늘 컨디션이 좋든 안 좋든 그건 그런 게 신경 쓰는 게 아니라 오로지 누구만 신경 써야 돼? 내 상태만 신경을 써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들아, 사실 이 입시, 입시에 있는 이 삶은 즐거워 안 즐거워? 하나도 즐겁지가 않아?
하나도 즐겁지가 않은 거야. 내가 이 학교를 입학하기 위해선 누군가 뭐 해야 돼? 떨어져야 되는 거야. 내가 이 좋은 학교를 가기 위해서, 내가 좋은 직장에 가기 위해서 누군가 나 대신 뭐 해야 돼? 떨어져야 되는 거야. 예를 들면 이런 거야. 내가 알바 면접을 보러 갔어. 알바 면접을 보러 갔는데 알바 면접을 오늘 열 명이 왔네. 그러면 내가 이 알바를 되려면, 알바가 되려면 열 명 중에 누가 떨어, 몇 명이 떨어져야 돼? 아홉 명이 떨어져야 되는 거야. 저 사람들이 떨어지지 않고 내가 알바를 할 수 없으니까. 얘들아, 근데 사실 이런 삶은 너무 고단한 거야. 경쟁에서 늘 이겨야 하는 이런 삶이 즐겁지가 않은 거야. 그런데 또 한편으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남기 위해선 경쟁에서 어떻게 해야 돼? 이겨야 되는 참 아이러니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지. 여러분은 어떤 목표를 향해서 지금 달려가고 있어요? 어떤 목표가 있나 나한테는? 얼마 전에 선생님이 이렇게 통화를 하는데 어떤 그 선생님이 선생님한테 이야기하기를, 선생님 어떤 교육보다 제일 중요한 건 지금 우리가 어딜 향해 다가, 달려가고 있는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래, 지금 나는 어디로 달려가고 있는가? 지난주에 우리가 앞에 잠깐 세계적인 마술사가 될 친구를 소개를 해줬었어, 그치? 그 친구는 지금 뭐가 되기 위해서 달려가고 있는 거야?
카드 버릴까 고민 중이라는.
카드를 버릴까 고민 중이라고? 왜? 세계적인 마술사가 돼야 되는데. 아, 요즘 이렇게 비전이 좀 바뀌고 있는 중인가요?
도박.
어. 어. 설마 도박으로 길을 가는 거, 가려는 건 아니죠? <laughs> 요즘 고민이 많구나. 음. 그래, 어떤 목표를 세웠어도 우리는 늘 고민 고민을 하지. 선생님이 고서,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삼 학년 이 학기에 음대 가기를 중단을 했어. 음대 가기를 중단을 했어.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선생님 친구들이 나한테 무슨 얘기를 했을까?
미쳤냐고.
너 미쳤냐? 이 얘기를 하루 종일 들었어. 선생님 저 음대 안 갑니다. 저 이제부터 공부할 거예요. 이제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수시도 이제 얼마 안 남았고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나 이제부터 공부할 거예요. 그러니까 내 친구들이 다 나한테 뭐라 그래? 미친 거 아니야? 정신 나갔어? 야, 지금까지 한 거는? 야, 지금까지 네 뒷바라지 해준 네 부모님들은 어떡할 거야? 그러면서 막 가진 욕을 내가 다 먹었어. 정말. 그때. 그때 당시에 내 친구들이 내 부모님 안부 많이 물었거든. 그런데 얘들아, 내가 목표를 이루고, 이루고 그곳을 향해 달려갈 때 이 변경되는 것들이 부담스럽잖아. 그치? 부담스러워서 포기를 해버리면, 포기를 해버리면 포기가 너무 쉽잖아? 욕먹을 게 두려워서 내가 하고 싶은 걸 못하는 건 더 속상한 일인 것 같아. 그런데 오늘 이 펜트하우스에 사는 이 친구들은 포기를 몰라.
절대 안.
포기를 모르는 거야. 포기를 모르다 보니까 정말 다른 사람을 뭐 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입히면서까지도 내가 그곳을 향해 달려나가야 하는 거지. 자, 얘들아, 사람들이 높은 자리를 좋아해. 왜일까?
멋있으니까.
멋있으니까?
사람들을 아래서 본다는
위에서 밑으로 쳐다보는 것. 그치? 그, 그것 때문일까? 사람들이 높은 자리를 좋아하는 이유가 뭘까?
다 보여서.
다 보여서. 이 높은 자리는 뭐라고 생각해? 사람들이?
위에서.
부의 상징이고, 이거 높은 자리는 권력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치? 내가 권력을 꽉 쥐고 있으면 사람들이 나한테 함부로 해, 못해, 안 해? 함부로 못해. 그치? 그러니까 사람들은 계속해서 높은 자리로 올라가고 싶은 거야. 그런데 오늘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다. 자, 같이 읽어볼까? 다 같이 시작. 그들은 지기 힘든 무거운 짐을 묶어서 자기들은 그 손가락 하나도 까딱하려고 하지 않는다. 이 사람들이 누가 지금? 바리새파 사람들이란 바리새인이란 말이야. 그런데 이 사람들의 자리가 어디에 있다고 아까 성경에서 이야기했는지 기억나? 미음 시옷. 누구 사람 자리 얘기했었는데?
모세.
오, 모세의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낮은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이야? 높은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들이야? 높은 자리에 앉아있는 이 사람들이 지금 자기들은 뭐래? 힘든 무거운 짐을 묶어서 누구한테 준대? 남의 어깨에 지워준대. 그런데 짐을 나르는데 손가락 하나도 까딱하지 않는데. 자, 더, 다음 한번 볼까? 시작. 그들이 하는, 다 같이 시작. 모든 일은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이다. 그들은 경문곽을 크게 만들어서 차고 다니고 옥수를 길게 늘어뜨린다. 얘들아, 다 누구를 위해서 하는 거래?
사람들.
어떻게 하기 위해서 하는 일이래?
사람들에게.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지금 그런 일을 한다라는 거야. 자, 한번 더 읽어볼까? 다 같이 시작. 그리고 잔치에서는 윗자리에, 회당에서는 높은 자리에 앉기를 좋아하며 장터에서 인사받기와 사람들에게 랍비라고 불리기를 좋아한다. 얘들아, 이 사람들은 지금 뭐 하는 사, 뭘 원하는 거야? 대우받기를 원하는 거야. 내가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종이에요 라고 이야기하지만, 내가 하나님의 종으로 살게요 라고 이야기하지만 지금 이 사람들은 뭐 하기를 원하는 거야? 대우받기를 원하는 거야. 얘들아,